똥 던지기에도 실력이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?
그게 뭔데, 무서워.
먼저 하수입니다. 하수는 준비 동작이 크고 투사체가 잘 보여 피하기 쉽습니다. 이걸 맞는다? 어림없죠. 중수입니다. 보셨나요? 마치 흙장난을 하듯 하다 바로 냅다 던져버립니다.
이게 뭐지? 뭐긴? 내 똥이지.
고수입니다. 이 녀석 신나 보이는데요. 바로 그때 피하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느린 화면으로 보겠습니다. 점프 동작으로 페인트를 준 후 산지직송으로 바로 꽂아버립니다. 이제는 똥에 국한되지 않습니다. 너굴맨 컷!
안심해. 너굴맨은 이 침팬지가 처리했다고.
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